그러면은 어쨌든 이 모든 흐름들이 본인 지지율을 위한 거네요.
근데 전 그렇다고 봅니다.
아, 근데 지금 극우들 반응은 어떤가요? 그 국민의힘에 대해서? 그 단체들이 그 사람들에 대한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김문수가 어쨌든 그 이제 단체라기보다는 이제 그 보수권에서 지지율 1위를 계속하고 있어요.
음,
그 뜻은 어쨌든 이 사람들은 윤석열을 위해서 누구보다 열심히 싸우는 것처럼 보이는 후보를 지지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지금 그 국민의힘에 대한 불만이 없는 상황인가요? 아니면 있는 상황인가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에 불만이 있다 하더라도 일단은 이제 일단 그 보수 세력이 괴멸되면 안 된다.
음. 아.
그 심리가 1번으로 작용한다라고 저는 봅니다. 음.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어도 지금은 보수 이 진영을 지켜야 되니까.
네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음,
그러니까 저는 보수, 그러니까 여론조사상, 그러니까 조금 그러니까 과표집, 과품이 껴있다 하더라도 보수 진영이 좀 결집하는 모양새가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음, 그쵸.
이거는 단순히 국민의힘에 불만이 없어서라기보단 아 정말 내가 그러니까 싫어하는 민주당이 보수당의 그 보수적인 사람들의 그 시각을 보는 겁니다.
네, 네,
자칭 보수.
네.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아, 민주당이 진짜 15년, 20년 집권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진짜 집결하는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민주진영이 너무 싫으니까 우리 보수 진영을 지켜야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지금 뭉치는 거군요.
음. 그렇죠.
아, 근데 이게 어쨌든 먹힌다는 건데, 일단 지금 이 프레임을 깨기 위해서는 윤석열에 대한 헌재 판결이 좀 빠르게 나오는 게 중요한데, 네, 지금 그 전망은 어떻게 보세요, 헌재?
음. 네네네. 아, 저는 빠르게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이 최상목도 그렇고 지금 일단 최상목이 굉장히 비협조적으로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음. 아, 그런 건, 예, 그쵸.
지금 이것 때문에 최상목 탄핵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헌재를 아니면 이 상황을 압박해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쨌든 뭐 유불리를 떠나서 이 상황이 좀 지연되지 않을까요? 빨리 끝나기 힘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는 일단 7차 변론까지 되게 스무스하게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요.
음, 네,
실제 굉장히 국회 측 증언을 잘 채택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 헌재가. 그렇기 때문에 속도는 내고 있다라고 봐서 그렇게 큰 걱정은 사실 하고 있진 않습니다.
네. 일단 속도는 빨리 내고 있다. 그럼 최상목, 네.
근데 저는 오히려 네네 말씀하세요.
아, 최상목 탄핵은 그럼 언제 이루어질까요?
최상목 탄핵은 제가 봤을 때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또다시 거부할 경우 그때는 정말 헌재의 그러니까 헌재가 마은혁을 임명해야 된다라는 판결이 나올 거잖아요, 조만간.
아, 네.
그러면 이제 그걸 거부하면 2월 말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는데 이거는 사실 역풍 얘기 안 해도 되거든요.
그렇죠. 역풍을 지금 얘기할 때가 아니죠, 지금.
그래서 2월 말쯤에 충분히 가능하다. 만약에 그 이제 최상목 권한 대행이 헌재 판결마저 부정한다면 탄핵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은 이제 최상목 탄핵이 2월 말에 이루어지면은 3월 초 중반에 빨리 이 판결이 나겠네요.
실제 3월 중순까지는 나지 않겠느냐라는 게 헌재 그 법조계, 헌재를 포함한 법조계 안팎의 예상이기도 합니다.
아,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 당시에 진행 속도를 보면은 그 속도가 맞긴 하겠네요.
네, 그거보다 살짝 좀 빠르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그렇죠. 이게 지금 어쨌든 빠르게 진행하려고 내란죄를 이제 들고 온 거니까 그만큼 이제 직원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이게 빨리 끝내야 되는 게, 그러니까 이게 속도가 관건이라서 역풍이 있더라도 이거 그냥 빨리 끌고 가는 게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게 관건이겠네요.
예상은 하는데. 그렇죠.
야, 그러면 최상목 탄핵을 그냥 빠르게 진행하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 만약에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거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좀 임명을 또다시 미루는 건, 미루는,
그러니까 그거 자체도 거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 미뤄도 탄핵이다.
왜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벌금도 늦게 내면 가산금 내고 과징금 또 붙잖아요.
네.
제대로 이행을 안 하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죠, 사실은.
아, 근데 이럴 거면 지난번에 미뤘을 때 그 탄핵을 해버리지, 그냥.
그런 부분은 저도 사실 답답하기는 해요.
아, 아, 확실히 지금 시간이 지연되긴 했어요, 그러면은.
근데 뭐 확실히 이제 끌어내릴 수만 있다면 또 그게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네.
그건 좀 일단은 너무 큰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라는 게 계속 저의 개인적 의견입니다.
아, 일단 결과적으로 빨리 뭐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불안할 한 내용이 계속해서 이제 어디서 공격이 들어오니까 또 그쪽에서는 누굴 또 회유할지 모르는 거고.
그렇죠.
네, 윤석열 검찰이랑 지금 거기서 가만히 있지 않아요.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오늘 주제는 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들이에요.
네네.
이 사람들의 목적은 본인들 대선이란 말, 그러니까 괜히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오세훈, 나경원, 그리고 김문수도 오늘은 본인이 이제 조기 대선 얘기하지 마라, 윤석열 복귀가 우선이다라고 얘기했지만은 지금 김문수 검색해서 관련 뉴스를 보면은 이거 완전 대선 후보 행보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지금 뭐 어디 방문하고 이번에 그 안 좋은 그 초등학생이랑 또 살인 사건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약간 좀 대중적 사건에 대해서 또 논평도 하고 계속해서
네, 그렇죠.
약간 좀 오픈적인 대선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선 행보를 할 텐데 지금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이 물론 이제 그렇게 위협은 안 되겠지만은 어쨌든 이 사람들은 지금 윤석열 복귀 안중이 없고 본인들 대선을 위해서 계속해서 행보를 할 텐데 이것들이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플러스가 될까요?
그렇죠.
마이너스가 될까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 대선 행보가?
그러니까 이런, 네, 그런 행보들이 그 사람들의 앞으로 이제 진행함에 있어서 물론 이제 아까 전에는 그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들어도 지지를 할 거라고 했지만은 어쨌든 그 사람들은 윤석열 복귀에 관심이 없는 거잖아요.
네.
이제 본질은.
그렇죠. 관심이 있을 수가 없지.
그렇죠. 그러니까 윤석열이 복귀하면 대선 지금까지 준비했던 대선 준비들이 다 무거품이 되는데. 그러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윤석열 복귀를 바라지 않을 때 어쨌든 그런 행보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을 때 어쨌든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그런 것들을 다 보고 판단해서 아, 이 사람들이 지금 대선 준비에 혈안이 돼 있구나 이런 것들이 지금 눈에 띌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캐치를 하게끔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나 너희도 이거 뭐 지금 이 대선 후보들 윤석열 복귀 안 바라고 있어. 요번에 그 뭐 윤석열 만나러 그 면회하러 간다는 것도 어쨌든 보통 이제 그런 걸 면회하러 갈 때도 좀 조용히 가야 되는데 나 면회하러 간다 그래서 홍보하면서 가잖아요, 약간. <laughs>
네, 그쵸.
나 잘했지 이런 식으로.
음. 음.
예, 약간 그런 것들이 본인 대선을 준비한, 그러니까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본인 이 사람들이 윤석열 복귀에 관심이 없고 대선을 준비한다는 이런 것들에.
그러니까 명태균 특검하자 이런 것도,
명태균 특검.
그러니까 좀 국힘에서 의외로 먼저 얘기하고 이런 부분들도, 그러니까 대선을 준비하기 위해서
아, 네.
털고 가겠다라는 생각도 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100% 털어내는 건 불가능하죠.
어,
그러나 어느 정도는 우리가 먼저 털고 선제적으로 나가서 피해를 줄이고 대선을 준비하면서 당을 수습하자라는 것의 일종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네.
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친한계랑 좀 부딪히지, 그러니까 친한계는 그 명태균 게이트랑 엮인 게 없다고 듣긴 했는데, 근데 그 반대에,
지금 한동훈, 김문수, 권성동은 엮여 있지 않아요.
네.
네.
그 왜 다 엮여 있고.
권영세 대표도 명태균과 관련해서는 좀 적게 엮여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 지도부는 사실 명태균을 털고 가도 비교적 이제 피해가 적은 지도부인 거죠.
아,
근데 지금 뭐 걸려 있는 사람들이 뭐 명태균의 말에 의하면 뭐 내가 오세훈하고 홍준표 날리고 간다 이러고 있잖아요, 지금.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그러면 이제 나경원도 조금 있는 것 같고 명태균하고 관계가 아예 없는 것 같지는 않고.
맞아요.
그럼 이제 김문수만 없거든, 명태균 관련해서는.
예. 아.
그러니까 오히려 극우적인 클릭을 해도 문제가 없다라고 본인은 판단하는 거예요. 당 내부 당권을 위해서도.
야, 그러면은 권성동도 만약에 안 엮여 있으면은 지금 원내대표가 권성동이고, 그러니까 말이 원내대표지 거의 당을 이끌고 있는 사람이 권성동이니까 지금.
그 권성동은 다른 의미로 아, 내가 이 명태균을 어느 정도 털고
음. 아,
대선에서 조금 적은 격차로 진다라고 하면 생각보다 내가 당권이라든지 차후에 뭐 도지사를 나간다든지 했을 때 보수에 있는 지방 세력은 내 쪽 내가 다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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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김문수는 본인이 이재명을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비하는 아닌데 확실히 좀 겨냥을 위해서 오버하시고 좀 그러니까 정치를 너무 오래 하면은 감이 떨어지는 건 맞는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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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게 지금 김문수 입장에서 그거 같아. 아니, 저 모질이 윤석열도 이재명을 이겼는데, 난 못 이겼어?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다른 윤석열이 우리 그러니까 한국 정치권에 심어놓은 되게 잘못된 선례 중에 하나예요.
음. 아, <laughs> 아, 약간 윤석열이 이재명을 이긴 거는 뭐 좀 여러 가지 악재는 지금의 이재명을 이기기 힘들 것이다. 이거 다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네. 그러니까 진짜 되게 심각한데 대한민국 입장에서 진짜 제대로 사고가 한번 터진 건데.
아, 이거를 좀 제대로 설명을 해야 돼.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보수 입장에서는 이재명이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고 이재명이 무슨 이제 물론 이제 비호감도가 높은 걸 원래부터 이제 알고 있었지만은 지금도 계속해서 이재명 악마화를 진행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갈라치기가 제대로 된 상황에서 그쪽은 아무리 이재명에 대해서 좋게 설명해도 이재명은 이미 나쁜 사람이고, 아, 그리고 저 걱정되는 게 이재명 주변에 이제 그 재판도, 그러니까 문재인 관련 재판들은 뭐 김영숙 여사라던가 뭐 고래 그 조국혁신당의 이름 뭐였지 그 아무튼 그것도 다 무죄로 빠르빠르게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재명 관련 재판들은 아직까지 그렇게 좀 좋은 속보가 판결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 네네. 위증교사 빼고는 사실 좀 답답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재판도 굉장히 안 좋게 걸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지금 보수들이 믿음을 희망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어떻게 안 될까요?
저는 일단은 뭐 대통령이 이재명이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별다른 그 걱정거리는 없고 다만 이 재판이 좀 발목을 잡을 수는 있거든요.
음. 네. 아,
그 부분이 좀 우려되기는 하죠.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 중요한 거는 김문수부터 해가지고, 김문수가 물론 이제 윤석열 복귀를 바란다고 하지만은 그 속마음은 본인 대선을 위해서 명태균 얘기를, 명태균을 카드에 꺼내는 것도, 야, 나는 명태균이랑 관련 없어.
네, 그렇죠.
근데 니들은 명태균이랑 관련돼 있잖아. 뭐 어디서 나랑 경쟁할 생각을 해. 다 정리해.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한 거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김문수는 그리고 이재명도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본인은 갖고 있는 거고.
네네. 그렇죠.
아, 그런데 무슨 윤석열 복귀야? <laughs>
그냥 그러니까 광 파는 거죠.
국민의 입장에서는 바랄 게 음.
광 파는 거 일종의.
아,
광 판다고 하잖아요. 광 파는 겁니다. 예.
아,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는 윤석열 복귀보다는 그냥 빨리 본인들 대선에서 이재명을 확실히 찍어 누르는 거를 원하고 있다. 그런 그림을.
네네. 그렇다고 저는 봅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이 윤석열 탄핵 집회를 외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은 소식은 아니겠네요.
그쵸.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 예.
예, 물론 이제 그럼에도 이재명이 싫으니까 그 사람을 지지할 수 있겠지만은 그 사람들은 윤석열 복귀를 바라지 않는다. 이거를 좀 명심했으면 좋겠네요.
네.
아무튼 오늘 구구 세탁기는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좋겠네요.
네네네.
네, 아무튼 오늘 오래간만에 만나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동건희님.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네.